네, 저번에 이어서 작은 카페 만들기 2입니다.
먹은 거지. 야, 그거는 진짜 나갔다니까.
해주시고, 네, 그럼 이런 모습이 나왔죠? 그러시면 됐고, 나 이제 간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못 나가긴 그래.
간판은
40 얼마가, 40 얼마가 그거 가지고 거기 내가 술을 먹었어. 그리고 9시에 나왔는데 노래방을 간다고 나보고 가지야. 둘이 나왔어.
회색 테라코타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밥 먹고 집에 간다고. 노래방을 가자. 기현이 안 갔어.
할 때 여기
둘이 택시 타고 가갖고 40 얼마를 갖고 온 거야.
한 칸을 이렇게 한 칸 남겨놓으시고,
그때 당시에 나보고 가자고 하더니 그 양반도 나오고 아, 가자 노래방이라고
바로 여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칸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우리끼리 그 얼마나 뭐 아니 얼마 나오면 어디다 가고 하더니 자기가 기현이 했잖아. 술 먹는 것도 나한테 딱 너무 싫은 거야.
그 다음 한 층 더 올려줍니다.
아니 나 딱 먹으면은 한 잔씩 나한테 안 갔거든.
그 다음에
집에 왔더니
석영판으로, 석영 반블록으로 위에를 이렇게 덮어주고요.
했어요. 그래서 말이
현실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철창으로 이렇게
근데 나하고 갔어요. 거기서 안 긁었어.
해주셔도 되고요.
내가 긁어야 돼. 계산이 오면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계산 그거 안 해. 그러면 갔어. 뭐 나만 내가 혼자
간판을 하겠습니다.
거기는
아, 죄송합니다.
크잖아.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술 먹으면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여기 카페 이름은
내가 아니 나와요 빨리. 우리가 그래요. 영국에서는 어찌 한 번씩 스리랑카 야구는데
네, 선암 카페.
일로
저는 선암 카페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하고 싶은 그런
매번 그러다 보면은
이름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냥
아니면 저랑 똑같이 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은 이렇게 선암 카페라고 표지판 두 개를 붙여가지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하겠습니다.
거의 매일
그 그러면 저는 약간 시네마틱 같은 그런 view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아지 안 키우세요? 강아지?
아, 네, 잠깐만요. 그러면
하얀 백구.
다음 시간에 만나요. Cinematic view 같은 거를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이런 안 먹은 지가
아, 잠깐. 좋구만요. 네, 바로 cinematic view 가겠습니다. 아, 노래가 없는 관계상으로 네, 죄송합니다.